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조금 특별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벤츠의 E클래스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좀 세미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전차주분께서 그 차량을 이제 이이백으로 차량을 출고를 하셨지만, 신차를 출, 출고를 하셨지만 이삼백으로 풀 드레스업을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벤츠 E클래스, 자, 오 세대 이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이고요. 자, 전면부부터 이제 느껴지시겠지만 디자인이 일반적인 이제 이이백이랑은 조금 다른 점들이 보이고 있죠. 자, 이삼백으로 튜닝이 all dress-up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삼월 십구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완전 무사고 교환 부위 한 군데도 없고요. 그리고 미세 누유랑 불량 있는 부분들도 일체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신차가는 육천이백이십만 원 찍혔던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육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죠. 전차주분의 정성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대비, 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같이 영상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면요. 어, 앞쪽에는 여기 전방감지 센서가 있고요. 앞쪽 이제 그릴이 일반 그릴이랑 좀 다르죠. 자, 원래 그전 그릴은 이렇게 가로 그릴이었죠. 가로 그릴로 해서 좀 살짝 밋밋한 느낌인데 일반 순정이 아닌 다이아몬드 그릴로 이렇게 어, 교체를 해서 드레스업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정 디자인보다는 훨씬 더 이쁜 전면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전체적인 컨디션도 영상으로 비춰드린 것처럼 키로수가 연식 대비 원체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죠. 외판 컨디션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릴 건데요. 자, 이쪽도 외판부터 휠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마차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에이엠지 휠이에요. 어, 이것도 휠도 이제 교체를 하신 거예요. 근데 휠에는 아쉬운 휠 스크래치는 끝에 부분에 위쪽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카본 wrapping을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쪽으로도 이렇게 사이드 미러 쪽에도 포인트를 좀 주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어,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에이엠지 휠이고요. 이쪽에 어, 테두리 부분에 휠 스크래치는 약간씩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위쪽에는 또 이렇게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쪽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면요. 뒤에도 하단부에 여기 후방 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에도 이 차량 이 이백 차량입니다. 근데 이삼백으로 이렇게 부착을 해두셨고요. 반대편에도 어, 차량 이제 포매틱 사륜 차량은 아니지만 포매틱이라고 이렇게 또 부착을 해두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도 이 이백 차량이 제가 알기로는 전동 트렁크가 아니에요. 근데 전차주분께서 전동 트렁크로도 바꾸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벤츠 매트를 씌워서 내장재를 보호를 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공기압 키트부터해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장재도 전체적으로 관리가 오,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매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매트도 엄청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측면 라인 영상 천천히 비춰드리면요. 음, 반대편이랑 마찬가지로 외판 컨디션 너무 좋고요. 이쪽은 어, 잘 보이진 않는데 아주 미세한 휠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뒤쪽이랑 앞쪽에 어, 앞에보다는 훨씬 더 얕게 미세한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실내 컬러도 인기 많은 브라운 어, 컬러로 되어 있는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초코 브라운 컬러로 내장재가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쭉 비춰드리면은 깔끔하죠? 자, 외관 못지않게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아니, 시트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해요. 영상으로 보이시겠지만 컨디션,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실내에도 카본 wrapping이 좀 되어 있어요. 전차주분께서 이 사이드 미러 뿐만이 아니고 어, 이 실내에 있는 중간중간에 이제 포인트들도 카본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 정확한 키로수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육만 이천팔백삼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 자, 핸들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는 column식 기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 양쪽으로는 메모리 시트랑 그리고 열선 기능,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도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시트 모양의 R이라는 이니셜이 박혀있는 그림이 하나 있어요. 이걸 누르셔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좌측에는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 주차 가이드라인, 그리고 문이 열려 있으면 여기 문이 열린다는 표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가 있는데요. 송풍구도 이것도 교체를 하신 거예요. ambient light가 나오는 송풍구로 교체를 하신 거고요. 신형 차량들이 요즘에 요 송풍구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내 안에서 이렇게 송풍구만 교체를 했는데도 실내에서 살짝 신형티가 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기능부터 해서 벤츠 아날로그 시계, 컵홀더 두 개랑 시가잭, 뒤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스크롤과 자, 터치패드부터 해서 각종 버튼들이 있죠. 자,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stop and go 기능도 있고요. 양문형 armrest고요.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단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 블랙박스는 벤츠 정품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지만 일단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컨디션도, 자, 뒷좌석도 앞좌석만큼이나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송풍구 두 개가 있고요. 이 차량이 좀 흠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원래 가운데에 돌리는 레버가 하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송풍구를 ambient 송풍구로 바꾸면서 이 가운데에 있는 게 이제 필요가 없어지면서 이제 이쪽으로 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운데에 뭐가 없어요. 좀 비어 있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게 좀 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아래쪽에는 어, 시가잭, 노석에도 열선 기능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수납 공간이라 앞쪽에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이 전체 외관부터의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